성가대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은 없습니다. 에, 여러분, 그 교회마다 반드시 있는 것이 성가대입니다. 성가대가 없으면 중창단이라도 만들고요. 중창단이라도 없으면 독창이라도 꼭 반드시 해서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백합교회에 성가대가 있고 찬양대가 있는 걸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요. 우리 그 임혜련 집사님, 또 반주하는 임예지, 그다음에 성가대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닌 분들이 한번 박수로 한번 격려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신학교 하면요, 단과대입니다. 과가 아무리 못해도 세 개는 있습니다. 신학과가 있고요, 기독교학과가 있고요, 또 하나가 바로 이 종교음악과입니다. 기독교음악 아니면 실용음악, 요 세 개는요 반드시 있습니다. 거기다가 조금 더 신학교들이 이제 그 확장을 한다면 뭐가 있냐면 사회복지학과가 있습니다. 사회복지학과에다가 더 하나 추가하면 선교학과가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 이제 신학교가 좀 더 여러분 종합대로 많이 발전을 하려고 노력을 해요. 종합대. 그러다 보니까 순수한 신학교였을 때는 늘 예배 드리는 분위기고 늘 그랬어요. 근데 종합대가 되고서부터는 신학교에 재떨이를 갖다 놔야 되고, 어디 갖다 놔요? <laughs> 소주방도 만들어 놓고 그랬어요. 신학교가 종합대가 되면서 배려버린 거예요. 별애들이 다 들어와요. 별애들이 다 들어와요. 담배꽁초 굉장합니다. 담배 뻥뻥 피워 제끼고요. 신학교 안에서 막 술 먹고 난리법석 피워요. 누구든지 타치를 못해요. 종합대를 만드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제일 처음에는 의, 의미, 의지가 그거였었어요. 종합, 그래도 신학교니까, 신학대학이니까 일반 학과가 들어오더라도 신앙으로 다스리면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천만입니다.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그냥 뭐 대단해요. 뭐 대단해요. 지들끼리 살고서 애를 낳고서 막 버리지를 않나 그냥. 뭐 어떻게 해야 돼 그거. 그러니까 신학과가 순수한 단과로 신학과가 있을 때만 그래도 은혜스러웠어요. 늘 예배드리고 늘 예배드리고 모든 분위기가 다 신앙적 분위기고 신앙적인 분위기였었는데 종합대가 되다, 되고면서 그냥 다 싸우고 으이샤거리고 뭐 그냥 치열하고 말이죠. 종합대다가 되다, 되다 보니까 이사장님이나 학장님이 목사님들이 거의 되잖아요. 단과대는 그렇습니다. 큰 교회 목사님들이 이사장이 되고 막 그러면요, 그래도 큰 교회들이 지원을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종합대가 되다 보니까요, 그 자리를 놓고 또 싸우는 거예요. 꼭 왜 거기만 꼭 그 사람들만 해야 되느냐. 그래갖고 또 교수들이 또 그냥 학생들 줄 쓰셔가지고 또 그냥 데모 일으키고 말이지, 그냥 물러나라 뭐 어쩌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신학교가 또는 교회가 타협을 하면 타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타락하게 됩니다. 그건 그렇다 치을 친다라고 할지라도 이렇게 신학교 하면은요, 가장 기본적으로 신학과, 기독교학과, 종교음악과 또는 저기 뭡니까, 기독교 음악과 아니면 실용음악과가 있어요. 거기다가 조금 더 추가한다면 사회복지학과, 선교학과가 여러분 있습니다. 그만큼 음악에 관한 기독교 음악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대형교회는요, 다 여러분 그 실용음악과 나온 그런 모든 교역자들을 다 씁니다. 큰 교회일수록 여러분 그렇습니다. 교회마다가 찬양대가 굉장히 활성화가 되고 있는 건 여러분 아시죠? 찬양대가 굉장히 활성화되고 있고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서양 음악은 거의 다 기독교 음악입니다. 유명하신 여러분 작곡가라든가 이런 분들은 다 신앙적 토대 위에 세워져 있고요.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취지에서 음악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근데 이제 세월이 지나면서 그런 정신이 흐려지게 됐다. 우리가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찬송가는 찬송가밖에 없었습니다. 찬송가는 찬송가밖에 없었고요. 찬송가 외에 복음성가를 사용하면 장로님들이 떼떼 그랬어요. 이놈! 그랬어요. 그리고 기타 들고 다녀도 막 뭐라고 그랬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그랬어요. 근데 지금은요, 그냥 드럼서부터 그냥 뭐 너무 발전을 여러분 이루었습니다. 순복음교회가 복음성가를 많이 사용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장로교나 뭐 이런 데서 계속해서 뭐라고 그랬어요? 불경건하게 어떻게 복음성가를 사용하느냐고. 근데 요즘 안 사용하는 데가 어디 있겠습니까? 복음성가를 넘어서서 이젠 씨씨엠, 요새는 씨씨엠도 넘어서서는 랩, 천지를 창조하고 하나님이 딱딱 뭐 이렇게. 네, 젊은이들이 좋아하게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누가 뭐라고 안 그래, 안 그럽니다. 그만큼 음악의 여러분 능력, 효과, 기능을 충분히 교회들이 활용하고 있는 측면에서 보면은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런데 사탄도 음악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사탄을 적극적으로, 사탄 숭배자들 전부 다 음악 사용하고 있습니다. 공산주의도 전부 다 음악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음악이 중요하기 때문에 사탄이 음악을 적극적으로 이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성가대는 교회에 있어서 대단히 소중하고 대단히 중요한 위치를 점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아시고, 우리 찬양대 여러분 잘 하시길 바랍니다. 따라서 하세요. 찬양대는 신령한 찬양대가 돼야 된다. 그래서 찬양대는 따라서 해요. 그래서 찬양대는 빼지 빠지면 안 된다. 기가 막히게 그 시간을 준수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거는 하나님께 돌려, 올려드리는 찬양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교회도 성가대, 찬양대가 나 멋지게 잘 여러분 관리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만은 대형교회에 있을수록 여러분 찬양대 이 조직이요, 막강합니다. 허투지 않습니다. 정예만 모집합니다. 그리고 성가대원이 되기 위해서는 엄청 많은 남아는 여러분 양 줄 수를 서야 돼요. 시기 질투가 굉장히 많습니다. 왜 나는 안 되는데 저는 됐느냐고 그래요. 이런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선별할 때 굉장히 조건을 많이 따집니다. 성향도 따집니다. 목소리도 따집니다. 악보 보는 능력도 따집니다. 다 따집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이분이 진짜 교회를 사랑하며 기도하고 있는 사람인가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따집니다. 왜냐하면 성가대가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 그런 거예요. 할렐루야. 목사 자녀 치고 피아노 못 치는 애들은 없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피아노 반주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주가 남은 피아노 공부시키는 거예요. 그냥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그냥 공부시키는 거예요. 피아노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신학교 딱 들어갔는데 남자 선배입니다. 신학교 강당에 전부 다 채플들한 예배 시간인데 남자, 그때가 삼 학년, 제일 학년 딱 들어가서 삼 학년 정도 되는 선배라고 생각해요. 예쁘게 생기고 멋지게 생기고 양복을 쫙 빼입은 저같이 준수한 사람이 앉아가지고 팍 피아노 반주를 하는데 재즈 피아노를 쳤습니다. 얼마나 크게 그냥 눈에 선하고 크게 그냥 막 눈에 들어오는지 몰라요. 와, 저렇게 하면 얼마나 좋을까? 얼마나 신나게, 얼마나 흥겹게, 얼마나 그냥 반주하고 막 팍 하는지 그냥 뭐 찬송을 안 부르고 전부 다 그만, 그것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냥 그것만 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눈에 뿅 들어와 갖고요. 나도 피아노 배워야지. 그래서 향토장학금이 그렇게 피아노 배우라고 오지는 절대 않거든요. 그래 어떡합니까? 그래서 제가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수원에서 교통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수원역 앞에서. 수원역 앞에서 교통 아르바이트하고 거기서 아르바이트 비가 나온 걸 몽탕 피아노 학원에 등록을 했어요. 뭐라고 됐느냐면은 찬송가 반주법 그랬어요. 그래서 육십 렙에 찬송가 반주 그거 해야지 그래가지고요. 그냥 한 달 벌은 거 투자를 했습니다. 잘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거기에 여자 원장님이 에이포 용지에다가 몇 장을 거쳐서 코드로 반주법을 차곡차곡 주더라고요. 그걸 제가 다 갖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코드로 치는 법을 배우기 시작을 했습니다. 완성은 하진 않았지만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 피아노의 건반에 손가락으로 어떻게 누르면 코드가 되는지 샵과 플랫, 뭐 세븐 이런 것도 이제 알게 됐어요. 그, 그, 그 기능을 알게 됐어요. 기능을 딱 알게 되니까요, 더 이상 못 다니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한 달간 다니고 때려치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것만 가지고 제가 학교에 여러분 그 피아노실 있었습니다. 종교음악가게 있었기 때문에 피아노실에 올라가서 맨날 그것만 뚱땅거렸습니다.
거짓말 아니게 제가 피아노를 뚱땅거리면요, 많은 사람이 몰려왔습니다. 또 교만하게 또 지자랑한다고 그러지 마시고 들어보세요. 얼마나 신나게 반주, 코드로 다 반주 쳤는지 몰라요. 이렇게 막 지나다니다가 그거 배울 수 없느냐고, 그거 배울 수 없느냐고, 나 돈 주고 배웠다고. 근데 워낙 실력이 딸리다 보니까 근데 그게 잘 이어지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기초가 중요하다고 하는 겁니다. 기초가 우리 이메련 집사님처럼 전공한 사람 아니면은 여러분 그게 안 되더라고요. 처음서부터 차츰 기초서부터 배워나가야 되는데 기초가 없다 보니까요, 중간에 살다 보니까 안 되더라고요. 그러나 어쨌든 코드로 짚어가지고선 아주 재밌게 했습니다. 지 혼자 부흥회를 많이 했습니다. 근데 다 잊어먹었습니다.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느냐면 중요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교회에서 음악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 찬양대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 찬양대를 위해서 아낌없는 박수 많이 쳐주시고 가능하면 가능하면 가능함입니다. 가능합니다. 나머지는 여러분이 생각해 보시고요. 하나님께 많은 찬양을 통해서 영광 올려드리시길 바랍니다. 제가 찬양대를 위해서 신령한 찬양대가 되기 위해서 몇 가지 조언을 한번 해드리고 싶습니다. 이거는 일반 사회 음악이 아닙니다. 일반 사회 서클이 아닙니다. 일반 사회 지들끼리 모여서 뭐 기타 치고 피아노 치고 하면서 여러분 뭐 밴드를 구성한 밴드가 아닙니다. 교회 성가대는 하나님을 향하는 성가대입니다. 하나님께 들려지는 거예요. 어차피 우리가 듣고 우리가 잘하면 박수도 치고 잘한다고 아 실력 있다라고 하지만 사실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 오늘날 조금 변질이 돼가고 사람 듣기 좋으라고 연습하기도 하고 그럽니다. 그러나 진짜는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이에요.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곡도 잘 선별을 해야 됩니다. 선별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복음성가를 굉장히 많이 불렀습니다. 내게 강 같은 평화 뭐 엄청나게 불러드렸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어떤 목사님이 오셔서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걸 제가 들으면서 그렇구나라고 조금 생각을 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찬양은 당신 흥겨워서 당신 흥겨우라고 부르는 것은 아니다. 찬양이라고 하는 것은 당신 기뻐하라고 춤추라고 막 흥분에 들떠가지고 막 어깨 들썩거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는 하나님께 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곡도 신중하게 선택을 하라. 사람의 마음을 흔들어 놓는 찬양 곡도 있는 반면에 사랑의, 사람의 심령을 흔들어 놓고 사람의 그 마음을 흥분시키는 곡도 있지만은 그러나 대부분은 하나님을 향하는 곡이어야 한다. 한다. 그래서 찬양대가 정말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을 할 때는 성가곡, 그것도 여러분 복음성가에 있는 흥분, 사람의 그 여러분 기분을 업시키는 그것이 아니라 가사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가사를 선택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들었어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수긍이 됐습니다. 그렇다. 세상 음악은 사람이 듣기 좋으라고 그러는 거예요. 사람의 듣기 좋으라고. 여러분 텔레비에서 가끔 가다가 여러분 칠공팔공 노래를 하고 성인 노래를 하고 그러면요, 막 들으면서 눈물이 줄줄줄 흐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괜히 모르게 마음이 울적거리고요, 하, 과거가 생각이 되고요, 그이가 생각이 되고요, 막 그래가지고 눈물 줄줄줄줄줄 흘리고 그러는 사람이 여러분 있습니다. 사람 좋으라고 하는 거 있고 사람의 기분을 업시키고 흔들어 놓고 움직이는 그런 음악이죠. 그런데 성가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죠. 하나님이 기쁜 좋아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좋아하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하나님을 기분 좋게 해드리는 찬양을 여러분 해야 되는 거예요. 찬양이란 그런 겁니다. 그래서 신령한 찬양대가 되기 위해서 첫째, 하나님을 사랑하셔야 됩니다. 하나님도 안 사랑하면서 우리 우리 주님도 안 사랑하면서 하나님을 모르면서 우리 주님을 모르면서 그분을 찬양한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생각해봐도 아니잖아요. 하나님을 여러분이 진짜로 사랑해야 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것, 그걸 너무나도 좋아하고 너무나 사랑해야 됩니다. 그걸 생각하면 막 속에서 막 폭파적으로는 감동이 우러나고 있어야 돼요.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을 사랑할 때에 그 입에서 나가는 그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진짜 찬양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도 모르고 하나님에 대해 감정도 많고 하나님에 대해서 여러분 은혜도 없는 사람이 하나님께 찬양한다고 찬양하면 무슨 감정이 일어나며 감흥이 일어나며 감동이 있겠느냐고요.
찬양대는 가장 중요합니다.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너무나도 많이 사랑해야 됩니다. 진심으로 사랑해야 됩니다. 그분을 알아야 합니다. 그 하나님에 대하여 속속들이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왜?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는 이가 성령님이시기 때문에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알, 알고 찬양을 할 적에 거기에 여러분 내 감정이, 그 사랑에 대한 감정이 이입이 됩니다. 여기서 불려지는 찬양이 상대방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주는 거예요. 동일한 은혜. 이걸 감정이입이라고 그러잖아요. 찬양대가 감동스럽고 감격해서 하나님을 사랑해서 부르는 그 사랑의 노래는요, 듣고 있는 모든 순간이 다 같이 아멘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그래서 같이 은혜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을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찬양대는 늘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감사하는 사람이 없는, 원망이 있고 불평이 있고 짜증이 있는 사람이 앉은들 그 입에서 나가는 그 찬양이 여러분 얼마나 기술적으로는 좋을지는 몰라도 내 심령 속에서 나오는 감사의 마음이 아니라고 한다면 여러분 다른 사람을 울릴 수는 없을 겁니다. 감사가 돼야 돼요. 하나님 이것도 감사하고 저것도 감사하고 아침에 올 적에도 감사하고 다 감사해야 돼요. 하나님에 대한 감사, 삶에 대한 감사, 여러분 생명 있는 거에 대한 감사, 구원해 주신 것도 감사, 교회에 나오는 것도 감사, 다 감사의 마음이 있을 때 그 감사의 마음으로 하게 되면 여러분 찬양은 더 은혜스러울 거예요. 감사가 없다고 한다면 불러도 냉랭할 것이고, 왜냐하면 옮겨 감정이 옮겨 붙지를 않기 때문에, 불이 옮겨 붙지를 않기 때문에 여러분 그런 거예요. 감사가 많이 터져 나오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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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행여나 찬양대를 하는 데 있어서 그런 것은 없겠지만 노파심에서 혹시 집에 오다, 집에서 나오다가 싸웠다고 한다면 조금 더 오 분 앞에, 오 분 앞 먼저 오셔갖고 기도하고 찬양대에서 찬양하십시오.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왜냐하면요, 싸움의 감정으로는 하나님께 대한 진짜 찬양이 힘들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힘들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찬양은, 찬양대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돼요. 어떤 찬양 성가 대장이 있었습니다. 감리교회에 있는 성가 대장입니다. 그분이 하는 얘기가 있, 그랬습니다. 나는 찬양대에 서기 전에, 지휘하기 전에 토요일 날 마음껏 기도합니다. 그랬습니다. 마음껏 기도하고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정신이 좋은 겁니다. 정신이 좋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령 충만하시고 감사하는 마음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찬양대는 여러분 기도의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냥 눈 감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통성으로 기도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부르짖어 기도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골방에 들어가서 주여를 몇 번 외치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몇 번을 외치고 뜨겁게 부르짖고 그리고 찬양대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받으셔서 좋지만 목도 튀어지기 때문에 더 좋은 거예요. 기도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기도의 사람이어야 하는 이유는요, 목사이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강조합니다만은 제 자신도 그렇더라고요. 보니까 기도하지 않으면은요 냉랭합니다. 기도하지 아니하면은 말씀을 전해도 그냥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귀를 갖고 있고 사람이 하는 말을 듣는 사람들이에요. 말을 하는 사람. 입에서 나가는 말을 내 귀로 듣습니다. 말에는 파장이 있습니다. 내가 여러분들을 향해 여러분 사랑해요 라고 할 때 있습니다. 그, 그것이 진짜 사랑이라고 한다면 이 사랑이라고 하는 말 속에는 파장이 있어서 여러분의 마음을 막 움직일 거예요. 근데 그냥 폰만 잡 사랑해요 그랬다면 여러분 이 파장은 여러분의 마음을 움직이질 못하는 거예요. 찬양대가 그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신령한 마음으로 여러분 막 부르게 되면 틀려도 상관없습니다. 그것은 막 사람을 움직이게 돼 있는 거예요. 감동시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찬양대를, 찬양대를 세우라고 하셨을까? 왜 전쟁터에 나가는, 전쟁터에 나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 찬양대를 조직하라고 만들었을까? 예배를 드리기 전에 왜 설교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기 전에 왜 찬양대가 먼저 찬양을 합니까? 여러분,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기도 많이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고 찬양도 해야 돼요. 시작을 하기 전에 기도합시다. 통성으로 기도하고요. 기도하면서 시작하라고. 할렐루야. 네 번째가 즐거운 마음이시길 바랍니다. 짜증의 마음, 불편한 마음, 뭔가 캥기는 마음, 그건 아닙니다. 그걸 풀고 시작을 하십시오. 즐거운 마음으로. 할렐루야. 즐겁게, 즐겁게. 마지막은 여러분이 내가 찬양대라고 하는 이 직분을 좋아해야 됩니다. 찬양대라고 하는 걸 좋아하셔야. 다 눈에 보니까 좋아하는 끼들이 다 있어서 감사한데 내가 저 십이월 달만 지내봐라. 그러지 마세요. 그냥 감사함으로 가시길 바랍니다. 이 직분을 좋아해야 합니다. 이 직분을 좋아해야 합니다. 이 직분을 내가 사랑해야 됩니다. 그럴 때 찬양대가 은혜스러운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우리 신령한 우리 찬양대 여러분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요. 잘 감당하셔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영광이 꼭 되시길 바랍니다. 바랍니다. 나보미가 또 이렇게 또 서울에 있다가 일신여고 음악교사로 내려와가지고 또 이렇게 바이올린 반주해 주는 거 너무 고맙고 감사해. 나보미 감사한 거예요. 오늘 지휘자 임혜린 집사님이나 우리 반주자님 모든 분들 다 감사를 드리고요. 신령한 찬양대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감사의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의 사람이 되시고요. 즐거운 사람이 되십시오. 짜증 부리는 마음으로 여기에 서지 마시고요. 그렇다고 짜증나면 안 서, 에이 안 서 하고 뒤에 가서 앉지 마세요. 오 분 먼저 오셔서 기도한 다음에 앉으십시오. 이 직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는 것을 아십시오. 소홀히 할 수 없는 여러분 영광스러운 직분이라고 하는 것을 아셔서 가능하면 이 자리를 뺏기지 마십시오. 남에게 넘기지 마십시오. 이 자리를 고수하십시오. 할머니가 돼도 이 자리를 고수하세요. 기도하겠습니다.